일본에서는요, 성공 방정식의 첫 번째 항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최초가 되면 성공한다. 아니면 최고가 돼요. 둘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. 최초로 하는 일은 성공한대. 뭐든지. 최초로 하는 일. 최초로 하는 일이 파괴력이 세요. 최초는 항상 파괴력이 세요. 그러니까 최초로 하는 산업이 우리나라에는 뭘 해야 될지 잘 모를 때는 코로나 끝나면 혼자서 배낭여행 한번 가보세요. 자기 관심 분야에 따라서 그냥 인터넷 조사하면 다 나와. 제일 쉬운 조사가 뭐냐? 네이버에 치면 파파고 번역기 딱 떠요. 파파고 번역기 딱 치면 바로 떠. 거기에다가 한글로 딱 쳐. 자기 분야를. 그러면 뭐 폐기물 처리, 산업, 일본 회사 이렇게 딱 치잖아요. 지가 자동방으로 2초 만에 일본어로 바꿔줘. 그러면 그거 복사하게 해가지고 야후 재팬 가서 그대로 붙여. 붙이면 쫙 떠요. 쫙 떠. 쫙 뜨면 일본말이 안 되실 때는 그 중에서 제일 자세하게 나올 것 같은 분위기가 있는 방 하나 클릭해 들어가서 그 방에 복사기 딱 해요. 복사기 딱 해갖고 다시 파파고 번역기로 와서 딱 갖다 올려. 붙여. 붙여 바로 붙든? 그럼 또 3초 만에 다 번역해줘. 일본 회사 이름 다 번역해준다. 그래서 그거 가지고 싹 끌어 모아가지고 페이퍼를 하나 이렇게 책자를 하나 만들어서 갖고 일본 찾아가면 돼요. 쭉. 처음에 일본말 안 되시니까 그냥 가서 돌아다니면서 보다가 나중에 관심 있는 집은 두 번째 갔을 때는 통역 하나 데리고 가시든지 뭐 해가지고 연구를 하면 돼. 그리고 굳이 통역까지 데리고 갈 필요는 게 여기 앉아서 그 업체만 딱 이름만 알면 그냥 나 같으면 그냥 하루면 다 그냥 대충 다 쏘아 다 끝나. 그러니까 손정의가 그대법은 최초가 된다는 게 어렵지만 쉽지도 않지만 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. 솔직히 해서. 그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. 요새는 인터넷 발달해서 그 번역기가 성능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. 그래서 나 일본어 번역도 아주 어려운 말을 한번 해보는데 한 90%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10%는 이제 자기 실력이에요. 그거는 일본어만 되는 게 아니에요. 영어, 불어 다 돼요. 전 세계 언어 다 돼. 전 세계 언어 거의 다 돼. 아프리카 말만 안 될 거야. 그러니까 옛날에는 언어를 못해서 말이 안 통한다 이랬는데 지금은 핸드폰 안에도 번역 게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한국말로 하면 제가 일본어 다 바꿔주고 영어로 다 바꿔. 현지 가서 정 안 통하면 그렇게 하면 다 통하게 돼 있어요.